현대차그룹이 서울 중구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회관에서 희망 2018 나눔 캠페인 성금 250억 원을 전달했다고 26일 밝혔다. 현대차그룹은 2003년부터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성금을 전달했으며 5년 연속 250억 원을 기탁, 15년간 누적액 2,340억 원을 달성했다. 기탁된 성금은 사회 양극화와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사용되며, 특히 아동, 청소년 인재 육성, 사회 취약계층의 자립 역량 강화 및 경제적 기반 마련, 장애인, 노년층 등 교통약자 안전 및 이동 편의 증진 등의 분야에 사용된다. 현대차그룹 관계자는 전달된 성금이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의 불씨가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따뜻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안효문 기자 요먼 오토타임즈. 코. 케어 알리바바, EV에 손 뻗쳐. 거업계 진출 가속화 하이빔 자동차 성장률 0%는 무엇을 의미할까? 한불모터스, 잔존가치 최대 55% 보장 상품 내놔 연말연시 택시 쉽게 잡는 방법은?